50살을 넘기니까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지금까지 뭘 위해 살아왔지? 거울을 보면서 이런 질문을 던져본 적 있으신가요? 나만 이런 걸까요? 아니에요. 우리 또래 90%가 경험하는 마음의 변화예요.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신다면 좋아요로 공감을 표현해주세요. 저는 15년간 중년 심리 상담을 해온 김미영입니다. 그런데 사실 제가 가장 깊은 정체성의 혼란을 겪었던 사람이기도 해요. 45세 때 갑자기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졌거든요. 그때 저는 성공적인 커리어 우먼이었어요. 남들이 보기엔 다 가진 사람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면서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치 자동차 운전하듯 살아왔는데 갑자기 내비게이션이 꺼진 것 같았어요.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 분 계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런 마음 상태를 심리학에서는 중년기 정체성 위기라고 해요. 미국 심리학자 에릭 에릭슨이 연구한 발달 단계 중 하나인데요. 중년기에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마음의 변화예요. 문제가 아니라 성장의 신호라는 뜻이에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남들의 기준으로만 살아왔다는 거예요. 제가 상담하신 김 선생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52세 남성분이셨는데 20년간 회사에서 성실하게 일했어요. 승진도 하고 연봉도 올랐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정말 원했던 삶이 뭐였지? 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마치 남의 인생을 살아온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모든 게 기계적으로 느껴진다고요. 이런 증상이 바로 중년 번아웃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깊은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 또래가 이런 혼란을 겪는 진짜 이유는 뭘까요? 나이 들어보니 알겠더라고요. 우리는 지금까지 해야 할 것들만 하면서 살았어요. 부모님 기대, 사회적 성공, 가족 부양, 모두 중요하죠. 그런데 정작 내가 원하는 것은 묻지 않고 살았어요. 잠깐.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이런 마음이 드는 건 당연해요. 오히려 건강한 신호예요. 왜냐하면 진짜 자신을 찾고 싶어하는 마음이거든요. 제가 겪었던 아픈 이야기를 말씀드리면 저도 47세 때 심한 우울감을 경험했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서 오늘도 어떻게 하루를 보내지? 라는 생각뿐이었어요. 그때 제 딸이 대학생이었는데 어느 날 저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 엄마는 항상 바쁘게 살았는데 행복해 보이지 않아요. 그 말이 가슴에 너무 깊이 박혔어요.
공감되신다면 좋아요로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이런 고민을 혼자만 하고 계시는 건 아니니까요. 그날 밤에 저는 오랫동안 생각해봤어요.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은 뭐였지? 20대 때 꿈꿨던 것들, 30대에 포기했던 것들, 40대에 미뤄둔 것들. 그런 걸 하나하나 떠올려봤어요. 사실 우리가 알고 있던 건 모두 착각이었어요. 성공하면 행복할 거라고, 안정되면 만족할 거라고 생각했잖아요. 그런데 막상 그걸 다 이뤄놓고 보니 공허했어요. 왜 그럴까요? 이건 심리학에서 말하는 쾌락 적응 현상이에요. 우리는 외부의 성취나 물질적 성공에 금방 적응해버려요. 그래서 계속 더 높은 목표를 세우게 되죠. 하지만 진짜 만족감은 거기서 오지 않아요. 진짜 만족감은 내적 일치감에서 나와요. 내가 하는 일과 내 가치관이 일치할 때, 내 행동과 내 마음이 같은 방향을 향할 때 느끼는 거예요. 더 놀라운 깨달음은 이제부터예요. 제가 상담한 박 여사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55세에 처음 상담을 받으러 오셨어요. 선생님, 저는 이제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이들은 다 독립했고, 남편은 바쁘고, 제 존재 이유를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은 25년간 전업주부로 살았어요. 온 가족을 위해 헌신했죠. 그런데 아이들이 떠나니까 갑자기 정체성이 사라진 거예요. 누구의 엄마가 아닌 박 여사님 자신은 누구인지 몰랐던 거죠. 혹시 이런 마음 이해되시나요? 비슷한 경험 있으신 분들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런데 6개월 후 그분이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하시죠? 그 비밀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중년기 정체성 회복의 핵심은 재정의에 있어요. 내가 누구인지를 다시 정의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까지 역할로만 자신을 정의했어요. 누구의 부모, 누구의 배우자, 어떤 직업의 사람. 그런데 이제는 본질로 자신을 바라봐야 해요. 이걸 모르면 계속 같은 혼란을 겪을 거예요. 외부 역할이 바뀔 때마다 정체성이 흔들리거든요. 제가 발견한 핵심 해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이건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마음의 비밀인데요. 1단계, 과거 자신과의 대화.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과거의 자신과 대화하는 거예요. 20대 때 꿈꿨던 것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때는 뭘 하고 싶어 했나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했나요? 저는 이 과정에서 20대 때 심리학자가 되고 싶어 했던 제 모습을 발견했어요. 그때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도와주는 게 너무 좋았거든요. 이런 마음 이야기가 필요하시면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2단계 현재 마음 상태 점검. 두 번째는 지금 내 마음을 정직하게 들여다보는 거예요. 하루 중 언제 기분이 좋은지, 어떤 일을 할 때 시간이 빨리 가는지 관찰해 보세요. 제가 상담한 이 선생님은 이 과정에서 놀라운 발견을 했어요. 평소에는 무기력했는데 동네 텃밭에서 채소를 기를 때만큼은 몇 시간이 금방 지나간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3단계 가치관 재정립. 세 번째는 내 가치관을 다시 정리하는 거예요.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뭔지 명확히 하는 거죠. 저는 이 과정에서 성공보다는 의미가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남들에게 인정받는 것보다 진정으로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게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게 됐어요. 여기까지 위로가 되셨나요? 좋아요 부탁드려요. 4단계 작은 실험하기. 네 번째는 작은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갑자기 인생을 바꿀 필요는 없어요. 호기심이 생기는 일들을 조금씩 시작해보세요. 제가 만난 김 선생님은 평생 회사원이었는데 주말마다 목공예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단순한 취미였는데 점점 그 시간이 가장 행복했대요. 5단계 새로운 정체성 받아들이기. 다섯 번째는 새로운 자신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변화하는 자신을 부정하지 말고 환영하세요. 이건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마음의 비밀인데요. 우리는 변화를 두려워해요. 특히 중년이 되면 이제 늦었다 오는 생각을 많이 하죠. 그런데 실제로는 중년이야말로 진짜 자신을 찾기 가장 좋은 시기예요. 왜냐하면 이제 경험도 충분하고 판단력도 성숙했고 무엇보다 시간의 소중함을 아니까요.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50대 이후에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사람들이 30대, 40대보다 더 높은 성취를 보인다고 해요. 축적된 지혜와 경험이 큰 자산이 되거든요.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로 힘을 주세요. 제가 상담한 분들의 변화 사례를 더 들려드릴게요. 사례 1. 정년퇴직 후 새 인생을 찾은 최 선생님. 57세에 정년퇴직을 하신 최 선생님이 계셨어요. 처음엔 완전히 무기력했어요. 이제 뭘 하며 살지 라는 생각뿐이었죠. 그런데 우연히 동네 도서관에서 어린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자원봉사를 시작했어요. 처음엔 시간 때우기였는데 점점 그 시간이 가장 의미 있게 느껴졌대요. 아이들이 자신의 이야기에 빠져드는 모습을 보면서 새로운 보람을 찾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그 경험을 살려서 어린이 작가로 활동하고 계세요. 사례 2. 빈 둥지 증후군을 극복한 김여사님. 김여사님은 막내딸이 시집간 후 심각한 우울감을 겪었어요. 30년간 아이들 키우는 게 전부였는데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진 거죠. 그런데 이 과정을 통해 자신이 정말 좋아하는 게 요리라는 걸 재발견했어요. 단순히 가족을 위한 요리가 아니라 창작 활동으로서의 요리요. 지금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건강한 한식 레시피를 공유하고 계세요. 구독자가 10만 명이 넘었대요. 궁금한 마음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보세요. 이런 변화가 가능한 이유는 뭘까요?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중년기 정체성 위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관점의 전환이에요. 심리학자 칼 융은 인생을 두 개의 반으로 나눴어요. 인생 전반부는 사회적 성취에 집중하는 시기고 후반부는 내적 성장에 집중하는 시기라고 했어요. 우리는 지금 인생 후반부로 넘어가는 전환점에 있는 거예요. 이건 위기가 아니라 기회예요. 진짜 자신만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어요. 절대 이것만은 하지 마세요. 주의사항 1. 급격한 변화 금지. 갑자기 모든 걸 바꾸려고 하면 안 돼요. 직장을 그만두거나 관계를 정리하거나 큰 결정을 성급하게 내리면 나중에 후회할 수 있어요. 변화는 점진적으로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주의사항 2. 완벽주의 버리기. 새로운 시도를 할 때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50대에 새로 시작하는 건 배우는 과정이에요. 실수해도 괜찮고 서툴러도 괜찮아요. 주의사항 3. 타인과 비교 금지. 남들은 이미 자신의 길을 찾았는 것 같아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각자의 타이밍이 있어요. 내 속도대로 가면 돼요. 이런 마음 치유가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부터는 실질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실천법 1. 마음 일기 쓰기. 매일 밤 자기 전에 10분씩 마음 일기를 써보세요. 오늘 하루 중 어떤 순간에 기분이 좋았는지, 어떤 일을 할 때 시간이 빨리 갔는지 기록해보세요. 한 달만 해봐도 패턴이 보일 거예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들이 뭔지 알게 될 거예요. 실천법 2. 과거 꿈 복원하기. 20대, 30대 때 하고 싶어 했던 일들을 리스트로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그 중에서 지금이라도 시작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세요. 완전히 똑같이 할 수는 없어도 비슷한 형태로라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실천법 3. 새로운 도전하기. 한 달에 하나씩 새로운 걸 시도해보세요. 작은 것부터요. 새로운 취미, 새로운 장소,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 중요한 건 결과가 아니라 시도하는 과정이에요. 그 과정에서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발견하게 될 거예요.
실제로 시도해보신 분들 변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실천법 4. 의미 있는 일 찾기. 내가 하는 일이 누군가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지 생각해보세요. 작은 것이라도 괜찮아요. 제가 만난 한 분은 매일 아침 동네 산책로를 청소하는 일을 시작했어요. 단순해 보이지만 그분에게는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었어요. 동네 사람들이 깨끗한 길을 걸을 수 있게 도와준다는 생각에 보람을 느꼈거든요. 실천법 5. 관계 재정립하기. 가족, 친구들과의 관계도 새롭게 정립해보세요. 지금까지는 역할 중심의 관계였다면 이제는 인간 대 인간으로서의 관계를 만들어보세요. 배우자와도 부부 관계를 넘어서 친구 같은 관계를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아이들과도 부모 자식 관계를 넘어서 동반자 같은 관계를 시도해 볼 수 있고요. 꾸준히 성장하시려면 구독해서 함께해요. 실천법 6. 몸과 마음 돌보기. 정체성을 찾는 과정은 에너지가 많이 필요해요. 몸과 마음을 잘 돌봐주세요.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잠, 건강한 식습관. 기본적인 것들이지만 정말 중요해요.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해지거든요. 실천법 7. 전문가 도움받기. 혼자서 해결하기 어려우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아요. 상담사나 코치, 멘토 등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요. 오히려 자신을 위해 투자하는 현명한 선택이에요. 여러분만의 치유 방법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 과정을 거치면서 제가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중년기는 훨씬 더 가능성이 많은 시기라는 거예요. 오히려 젊을 때보다 더 자유롭고 더 진정성 있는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는 남들의 시선에서 어느 정도 자유로워졌고 경제적으로도 어느 정도 안정되었고 무엇보다 시간의 한계를 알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거든요. 제가 상담한 분들 중에 50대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 분들이 정말 많아요. 어떤 분은 화가가 되었고, 어떤 분은 사회적 기업을 만들었고, 어떤 분은 여행 작가가 되었어요. 모두 진작 시작할 걸 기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방법 적용해 보신 후 느낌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깨달음을 말씀드릴게요. 정체성이라는 건 찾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완성된 존재가 아니라 계속 성장하는 존재거든요. 20대의 나, 30대의 나, 40대의 나, 그리고 지금의 나. 모두 다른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중년기 정체성 위기는 그동안 묻어뒀던 진짜 자신이 나오려고 하는 신호예요. 그걸 받아들이고 환영해주세요. 내가 뭘 위해 살아왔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이거예요. 지금까지는 남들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부터는 진짜 나를 위해 살아보자. 이거 하나만 기억하셔도 충분합니다. 중년기는 끝이 아니라 진짜 시작이에요. 지금까지의 모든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진짜 내가 원하는 인생을 살 수 있는 시기예요. 비슷한 고민 있으신 분들, 댓글로 서로 위로해요. 늦은 게 아니라 딱 맞는 타이밍이에요. 씨앗이 땅속에서 뿌리를 내리는 시간이 있어야 꽃을 피울 수 있듯이 우리도 지금까지 뿌리를 내리는 시간이었어요. 이제 꽃을 피울 시간이에요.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성장할 수 있어서 감사해요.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가장 아름다운 장이 시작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순간들이 헛되지 않았어요. 그 모든 경험이 지금의 여러분을 만들었고, 앞으로 더 의미 있는 인생을 살 수 있는 자산이 되었어요. 내가 뭘 위해 살아왔지? 라는 질문을 내가 앞으로 뭘 위해 살아갈까? 로 바꿔보세요. 과거를 후회하는 대신 미래를 설계해보세요. 여러분 모두가 진짜 자신을 찾아서 더 행복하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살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다뤘으면 하는 마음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요청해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채널이 되고 싶어요. 이 영상이 마음의 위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따뜻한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내일은 오늘보다 더 의미 있는 하루가 되길 바라요.